이 차량은 저 올란도 가스 차량인데 그 부조가 있어서 이렇게 오신 거예요. 그 엔진이 이제 이렇게 덜덜덜덜덜 이렇게 떨다 보니까 오셔서 이제 검사를 좀 해달라고 해서, 어, 검사를 한번 해본 것인데, 어, 요 파란 놈, 요 놈은 이제 크랭크각 센서, 어, 넘버원 센서, 어, 나머지는 이제 점화 신호, 뭐 인젝터 신호, 어, 맨 밑에 이 빨간 놈은 이제 알피엠, 기통간 그 알피엠을 보는 것인데, 어, 요 알피엠은 이렇게 고르게 꼬부랑꼬부랑 이렇게 고르게 나와야 되는데, 얘들 보면 이렇게 삐쭉삐쭉삐쭉 뭐 지이빨 파먹듯이 파먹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예, 엔진 회전수가 이제 고르지 않다 보니까, 예, 이렇게 지이빨 빼먹듯이 이렇게 푹푹 이렇게 파먹은 것인데, 어, 지금 현재 이제 부조를 하고 있는 상태예요. 어, 요걸 한번 보면, 여기 보면 저 알피엠이 이렇게 툭툭 떨어진 놈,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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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렇게 떨어진 놈, 예, 요 놈이 이제 파워가 떨어지는 것인데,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일 번 코일이다 보니까, 아, 여기가 일 번 거 이제 엔진 알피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화 순서는 일, 삼, 사, 이, 다시 일, 삼, 사, 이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건데, 지금 일 번, 어, 위치에서, 어, 일, 삼 번 거 떨어졌고 사, 이 번 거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삼 번하고 이 번이 밑으로 파워가 떨어진 거예요. 이렇게 이제 순서를 지금 맞춰보면 여기가 일 번이니까 일, 삼 번 떨어졌고 사, 이 번 떨어졌고, 어, 또 이쪽도 순서를 맞춰보면 일, 삼 번 떨어졌고 여긴 삼 번만 떨어졌네요. 음, 여기 이쪽도 맞춰보면 일, 삼 번 떨어졌고 사, 이 번 떨어졌고, 그러니까 삼 번, 이 번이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어, 이쪽도 이렇게 맞춰보면, 어, 일, 삼 번 떨어졌고 사, 이 번 떨어졌고, 그러니까 삼 번과 이 번이, 어, 이제 규칙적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건데, 어, 그러면 요놈이 왜 떨어지는지를 봐야 돼요. 파워가 왜 모자란지. 왜냐면, 음, 부조가 있다라면, 어, 점화의 누전, 음, 아니면 점화 코일의 불량, 음, 아니면 인젝터의 뭐 분사량의, 어, 뭐 편차, 그러니까 분사량이 약해진 거지요. 예, 그 다음에 압축 압력이 뭐 어떤 놈이, 예, 약해졌든가, 그러니까 이런 관계인 건데, 어, 그거를 이제 맞춰보는 거예요. 어, 지금 요거 찍은 것은 뭐냐면, 어, 지금 요 타입은 어, 점화 코일을 신호를 따로 볼 수가 없어요. 코일 신호는 이렇게 베이스 이렇게 신호로만 나오기 때문에 어, 이걸 가지고는 어, 신호를 보냈다 안 보냈다 요거만 알지, 실제로 어, 점화 코일이나 점화 플러그가 어, 정상적으로 작동을 했다 안 했다 이거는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요 하늘색 놈, 음, 어, 다른 점화 로드를 이용을 해서 어, 요 일 번 거 찍은 거거든요. 일 번 거 점화 코일의 작동 상태를 이렇게 점화 파형으로 어, 이렇게 전환을 해서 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요놈 일, 일, 삼 번 거가 떨어졌으니까 얘 특성은 뭐냐면 어, 어떤 지금 삼 번이 떨어졌으면 삼 번이 문제가 아니고 요 이전 실린더인 일 번 거가 문제가 생기면 다음번 음, 순서인 삼 번에 파워가 부족한 걸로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 부조는 실제로 삼 번은 파워가 떨어졌지만 어, 원칙적으로는 일 번이 부조를 하기 때문에 삼 번에 나타난 것이다. 마찬가지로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이 번이 문제가 아니고 이전 전 실린더인 사 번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이 번에 나타난 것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어, 요게 이제 일 번 거가 지금 현재 부조를 하고 있으니 그러면 일 번 거 점화가 정상이냐를 봐야 돼요. 근데 여기 보면 얘는 지금 일 번 거가 부조를 했지만 이 부분에서는 부조를 안 했어요. 그러면 부조를 할 때와 안 할 때 점화 파형을 비교를 해보면 뭐 간단하게 예, 되겠지요. 뭐 분석은 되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음, 지금 부조를 안 한 상태예요. 여기나 여기나 높낮이가 좀 똑같지요. 어, 그러면 지금 현재 이렇게 파형이 이렇게 나온다라면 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 파형을 다 찢어보면 여기 보면 돼지꼬랑지가 생겼어요. 이 돼지꼬랑지가 생겼다는 얘기는 점화 코일이 정상적으로 일을 했고 정상적으로 전기가 아, 소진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그러니까 요걸 보고 이 돼지꼬랑지를 보고 코일이 문제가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누전에 관한 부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어, 점화 시간이라고 그래요. 음, 이 점화 시간이 누전이 생기면 짧아져요. 어, 요 놈이, 요 놈이 일로 딱 붙는다든지 아니면 이게 시간이 굉장히 다른 놈에 비해서 짧아졌다든지, 그러면 점화 플러그 어, 포함 어, 요게 이제 코일이 시가 타입이다 보니까 아, 시가 코일의 어디선가 누전, 이렇게 보면 돼요. 네, 지금 어, 여기는 현재 정상이다 보니까 이렇게 정상적으로 표출이 되는데, 그러면 부조가 생길 때 요때도 정상이냐, 아, 그것만 확인하면 돼요. 시간을 한번 보지요. 음, 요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이제 점화 시간이라고 그러는데, 시간이 이 점 팔 밀리세컨드네요. 그러면 이제 이 시간이 이제 누전되면 짧아지는 거니까, 아, 다른 놈하고 점화, 아, 부조했던 놈하고 맞춰보면 되겠죠. 예, 여기가 이제 점화가 점화란다. 일단 부조가 있었으니까 자, 지금 시간을 재봤어요. 그때는 이 점 육육 밀리세컨드가 나왔죠. 어, 뭐 차이는 약간은 생기는데, 그러니까 이 정도 편차는 넘어가는 거예요. 왜 넘어가냐면 실제로 요놈이, 어, 점화 쪽에 누전이 생겨서 문제가 생기면 편차가 급속, 그러니까 왜 굉장히 큰 편차가 생기지, 이렇게 뭐 영 점 이 밀리세컨드만큼 이렇게 편차가 생기진 않거든요. 예, 약간의 편차는 생겨요. 불꽃이 뭐 다 뭐 똑같이 이 점 팔이면 이 점 팔이 네 개가 다 똑같이 튀긴, 튀기는 것은 아니니까, 음, 요 정도 편차는, 어, 그러니까 정상이다. 정, 그러니까 부조가 있는 놈과 부조가 없는 놈과, 어, 측정을 했을 적에, 에, 시간의 변화는 없다. 어, 그러니까 점화, 어, 누전에 의한 것은 아닌 거예요. 예, 요게 이제, 어, 네 개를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보면 좋은데, 어, 이렇게 볼 수가 없어서 지금 한 개씩밖에는 볼 수가 없어요. 지금 얘는 일 번 거다 보니까 지금 일 번 거를 본 거고, 어, 다음에 이제 사 번 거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도 보면 요놈이 이제 사 번 거 그 점화 코일 신호다 보니까 여기는 보면, 어, 높낮이 변화가 없지요. 그럼 여기는 문제가 없는 거고, 요쪽에는 높낮이 변화가 있어요. 여기 있다가 툭 떨어졌으니까. 그러면 요 놈하고 요 놈하고, 어, 비교를 한번 해보면 뭐 대략 뭐 이 점 육 밀리세컨드, 어, 요때는 문제가 없을 때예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한번 볼게요. 이렇게 문제가 있을 때, 예, 요놈 거, 어, 시간이 어떠냐. 음, 이렇게 보면 뭐 한 이 점 칠 밀리세컨드, 이거 뭐 이 점 육이나 이 점 칠이나 밀리세컨드니까, 어, 굉장히 작은 시간이다 보니까 뭐 이 정도면 뭐 별 차이 어, 어, 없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음, 지금 보면 이렇게, 어, 일, 사 번이 부조를 하고 있는데 점화를 지금 맞춰봤더니, 어, 일 번이든 사 번이든, 어, 점화에 관한 부조는, 음, 아닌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점화에서, 어, 파형이 뭐 일그러지거나 좁아지거나 코일이, 예, 죽었거나 이런 것은 아니다 보니까, 아, 부조는 두 개 실린더가 하고 있는데, 어, 현재는 점화 때문에, 어, 이 문제를 일으키진 않았다. 그러면 이제 남는 것은 압축과, 아, 인젝터, 어, 요건데, 어, 진짜 또 그건지 또 확인 한번 해볼게요. 지금 요놈 보라색, 어, 요놈이 이제 인젝터 그 파형인데 얘는 좀 뒤집어 나와요. 뭐 바로 나오게 할 수도 있는데 뭐 얘는 나오는 게 이제 플러스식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어, 신호를 제어하는 놈이 있고 플러스로 신호를 제어하는 놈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놈 같은 경우는 어, 플러스로 제어하는 놈이고, 어, 대부분은 이 현대차나 기아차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이제 마이너스 제어를 해요. 그럼 파형이 그대로 이렇게 뒤집어지겠죠. 음, 어쨌든 요, 요 상태에서 요런 신호가 지금 여기 정상적인 신호다 보니까 요 신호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생기느냐 안 생기느냐, 이제 요걸 보고 아, 인젝터가 작동을 했구나 안 했구나, 아, 요것을 이제 알 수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요거는 반만 알아요. 왜냐면 이 신호를 보게 되면, 어, 컴퓨터에 신호를 내보내는 거니까 컴퓨터가 신호를 내보냈구나. 아, 그 다음에, 어, 인젝터, 어, 솔레노이드 밸브가 정상적으로 반응을 했구나. 여기까지만 알 수 있지. 어, 얘가, 어, 인젝터가 열려서 얼마큼 연료가 나갔느냐, 아, 이거는 알 수 없는 거예요. 어, 이건 또 별다른 또 다른 검사가 또 필요해요. 그러니까 현재는 지금은, 어, 이제 일사번이 부조를 하다 보니까, 에, 요 일사번 신호가, 아, 나오느냐, 아, 그게, 어, 관점이다 보니까 그걸 한번 봐볼게요. 삼 번과, 어, 항상 보면 이 번인데, 어, 그거 당겨진다 보니까 항상 일사번만 현재, 에, 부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인젝터 신호가 그러니까 있냐 없냐 일단은 그것만 보면 돼요. 왜냐하면 분사량에, 분사량에 관한 것은 아직 모르다 보니까 이렇게 찢어서 보면, 어, 다 자기 순번에 다 이렇게 신호가 나왔어요. 어, 요 얘기는 뭐냐면, 자, 인젝터는 정상적으로, 어, 일을 했다. 아, 일을 했다. 이렇게 보면 돼요. 하나도 지금 신호가 빼먹은 게 없잖아요. 이렇게 부조를 하고 있는데. 대신에 이제, 어, 분사가 얼마큼 됐냐. 그러니까 연료가, 그러니까 인젝터가 열리는 시간만큼, 어, 그만큼의 정상적인 연료가 분사가 됐느냐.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자, 이제 이제 인젝터도 끝났어요. 어, 인젝터는 자, 반은 알았지만 지금 반은 몰라요. 자, 요놈이 지금 일 번 거 압축 압력인데 지금 얘가 얼마나 나오냐면 칠 점 삼 킬로그램 나와요. 굉장히, 에, 적은 압력이죠. 자, 요놈은 지금, 요놈은 이 번 건데, 어, 팔 점 구 바. 음, 요놈은, 음, 지금 삼 번 건데, 어, 구 점 일 바. 요거는 이제 사 번 거 압축인데 얘는 이제 구 점 구 바, 거의 뭐 십 바 정도 나와요. 근데 요것도, 어, 지금 구 점 구 바도 이게 많이 나오는 게 지금 아닌 상태인데, 왜 그러냐면 얘네들 압축 압력을 측정을 하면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한 십이 킬로그램 정도가 나와요, 지침서상. 근데 구 점 구 바라면 그러니까 십 바 보고, 어, 한 이 킬로그램 정도가 실상은 낮은 거죠. 어쨌든 지금 요 상태로 보면 이게 보면 제일 높은 놈이 이제 구 점 구 바, 제일 일 번 거, 어, 제일 낮은 놈이 칠 점 삼 바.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은 어, 대략 사 번에 비하면 어, 뭐 한 영 점 구 바, 일 바, 어, 이 정도 나오는데, 그러니까 일 바라고 하지요. 일 킬로그램라고 하지요. 일 킬로그램 정도 지금 편차가 생긴 거고, 일 번 같은 경우는 어, 한 이 점 칠 바 정도, 그러니까 이 점 칠 킬로그램 정도 사 번에 비해서 낮은 거고, 그러니까 일 번이 제일 낮고 이 번, 삼 번이 일 킬로그램가 낮고, 어, 사 번이 뭐 요 중에서는 제일 많이 나오는데 사 번도 좀 낮은 편이고, 어, 어쨌든 지금은 어, 일, 이, 삼 번이 압축이 낮은 거예요. 그 중에서도 일 번이 가장 낮은 상태. 자, 지금 보면 음, 압축 압력을 측정을 했더니 어, 이렇게 편차가 좀 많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어, 압축 압력이 문제가 돼서 어, 엔진이 이제 부조를 하고 있구나. 일, 사 번이 어, 부조를 하고 있, 구나 이렇게 보는 것인데, 지금 근데 일 번은 어, 일 번은 칠 점 삼 번 나왔으니까 얘는 어, 압축이, 압축이 낮아져서 부조를 한 것은 증명이 됐는데, 사 번 같은 경우는 압축이 높아요. 어, 높은데 뭐 이것도 뭐 정상보다는 낮긴 하지만 어, 사 번 같은 경우는 압축에 관한 부조는 아닌 거예요. 일 번은 압축이 낮아서 부조는 한 게 맞지만 사 번은 어, 압축이 낮아서 부조를 한 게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 높으니까. 그러면 사 번 같은 경우는 원인이 다른 데 또 숨어 있어요. 그 원인이라고 하면 점화 같은 경우는 확실히 증명이 됐지만 인젝터는 확실히 증명이 안 됐기 때문에 일단은 인젝터는 오십 퍼센트는 어, 의심을 해야 돼. 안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일단은 어, 압축에 관한 부분을 해결을 하고 어, 다시 부조검사를 해서 어, 일 번은 없어질 것 같은데 사 번은 아마 남아있을 가능성이 커요. 왜냐하면 사 번은 어, 압축에 관한 부분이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거는 다시 검사를 해서 다시 한번 찾아보는 걸로 어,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이 번은 실린더가 깨끗하고 삼 번도 깨끗하고, 돌려. 일 번도 깨끗하고, 음, 깨끗하네. 사 번도 깨끗하고.
글쎄, 일 번은 막 질질 싸네. 일 번에서도 요놈 거가 많이 새고, 요놈은 좀 덜 새고, 요 이 번 건데 이 번 것도 일 번 측으로 앞쪽으로 가장 많이 새고, 뒤쪽에도 좀 새는데 얘는 좀 덜 새고, 이건 삼 번. 삼 번 것도 요 앞쪽 놈이 많이 새고 뒤쪽 놈이 좀 덜 새고. 그러니까 이렇게 물 새는 거 보면, 누설을 보면, 그러니까 압축 낮은 것과 지금 매칭이 되고 있어요. 사 번이 압축이 제일 좋았고, 일 번이 제일 낮았고, 그 다음에 이, 삼 번은 사 번에 비해서 좀 낮았고, 일 번 같은 경우는 지금 밑으로 뚝뚝 떨어지고 있죠. 어우, 존나게 나오네. 그 옆에 있는 거. 아니, 어. 오케이. 부글부글 하잖아. 그 옆에 있는 거. 어우, 존나게 되네. 옆에 있는 거. 걔는 안 새는 거야. 이 옆에 거. 어우, 존나게 되네. 저쪽 거. 사 번도 새네. 됐어.
소리는 없냐? 나오는데.
흔들거리기만 하고.
이건 안 새, 정상.
글씨가 잘 안 나와.
자, 요 상태는 뭐냐면 지금 이제 헤드를 이제 교환을 했어요. 어, 누, 어, 물로다가 누설 검사도 했고 했더니 일 번, 이 번, 삼 번 다 새는데 일 번이 제일 많이 샜고 이 번이 그 다음 샜고 사 번이 그 다음 샜고 사 번이 어, 그냥 그 누수는 안 되는데 어, 에어총으로 불었을 때는 부글부글 새 나왔어요. 어쨌든 요놈도 누설이 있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 먼저 번에 왜 사 번도 어, 사 번도 압축 압력이 정상이 아니라고는 했는데, 예, 지침서하고 틀리다 보니까 어쨌든 얘도, 어, 검사를 해보니까, 어, 누설이 있었어요. 자, 이 상태는 음, 헤드를 지금 교환을 하고 압축을 이제 정상적으로, 어, 수리를 한 상태인데, 자, 보면 얘도 마찬가지로 삐쭉삐쭉쭉 지입발 마냥, 음, 지입발 빠진 거 마냥 파먹고 있어요. 자, 요 새끼도 한번 보지요.
이게 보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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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렇게 빼먹었어요. 툭. 예, 요 새끼 제일 많이 나왔으니까 요 새끼 한번 볼게. 예, 여기가 일 번, 일, 삼, 사, 이. 자, 이 번이면 사 번이라고 그랬죠. 사 번 거 빠져요. 자, 일 번은 부조 안 해, 지금. 일 번 거, 아까 헤드 교환하기 전에는 일 번 거 부조했는데, 지금 요놈만 해요, 지금. 음. 여기가 일 번인데, 요놈이 부조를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지? 예, 요놈이 삼 번이니까 요놈이 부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안 하고 있어. 근데, 요놈들은 부조를 해, 계속 하고 있어요. 사 번만. 음, 맞춰보면 일, 삼, 사, 이. 이 번이니까 사 번. 예, 요 새끼도 보면 일, 삼, 사, 이. 이 번이니까 사 번. 사 번만. 음, 그러니까 일 번은 해결이 됐지만, 음, 사 번 거 부조는 현재 남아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떠는 것도 예전보다는 덜 떨긴 하는데 그래도 떨긴 떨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요 사 번 거가, 어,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어, 현재 이렇게 부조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편차를 보면, 음, 요 부분 이렇게 많을 때는 사십 알피엠까지도, 어, 이제 문제가, 예, 생기고 있고, 어, 얘는, 어, 인젝터를 이제 검사를 해봐야 돼요. 왜냐면 압축 수리가 됐고 점화 쪽에 문제가 없고 남는 새끼는 인젝터 하나인데, 어, 인젝터는 이제 더 검사를 해서 진짜, 예, 요놈이 문제가 있는지 이것도 방법도, 어, 한번 찾아봐야 돼요. 돌려! 또 일 번이 제일 크고 차이가 좀 있구만. 이 새끼는 완전 조롱박이야. 맞네, 그러면 인젝터가 문제가 된 게. 지금 이제 요거는 이제 인젝터를, 어, 삼 번과 사 번을, 어, 이제 뒤바꾼 다음에, 어, 다시 검사를 좀 해본 것인데, 어, 인젝터의 문제에 따라면, 진짜 그게 맞다라면, 인젝터를 이제, 어, 바꿨으니까 사 번이 부조를 했는데, 어, 삼 번을 바꿨으면 삼 번으로 쫓아가야 돼요.
어, 쫓아가지 않고 그냥 사 번에, 어, 부조가 있다라면 인젝터가 아닌 것이고, 어, 삼 번으로 이제, 어, 이동을 했다라면, 어, 요거는 이제 인젝터가, 어, 문제가 맞는 거예요. 어, 그거를, 어, 확인 한번 해볼게요. 지금도 보면 삐쭉삐쭉 이렇게 지금 부조를 현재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요놈 이제 파형을 찢어가지고, 어, 확인 한번 해볼게요. 어, 이렇게 보면 여기가 일 번 위치고 일, 삼, 사, 이 이렇게 나가는데 지금 일, 삼, 사 번이 떨어졌어요. 아까는 요 이 번 놈, 이 요놈이 떨어졌거든. 그러면 사 번이면, 그러니까 일, 삼, 사 번이 떨어졌으면 이 전 실린더 삼 번이, 예, 문제가 있는 게 바뀐 거예요, 지금. 아까는, 어, 요 이 번에, 예, 이 번에, 어, 떨어진 놈 와 있다가 지금은 요 전 실린더인 사 번으로 좀 옮겨져 있어요. 그러면 부조는 지금 삼 번이 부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젝터를 삼, 그러니까 사 번에 부조는 놈을, 어, 삼 번으로 옮겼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부조가 지금 삼 번으로 이제 이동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 놈만 그런지 다른 놈도 그런지 한번 맞춰볼게요. 일, 삼, 사. 사 번이 떨어졌네. 그러니까 일, 삼, 사. 그러면 사 번이면 요 전 실린더 문제니까 삼 번. 그러니까 삼 번이 이제 옮겨왔어요. 이것도 맞춰보면, 여기가 일, 삼, 사 번. 사 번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사 번에 부조하던 놈이 지금 삼 번으로, 어, 이동이 된 거예요. 그러면 요 새끼는 지금 현재 부조하는 놈은, 어, 인젝터가 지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면 위치를 바꿔보면 되니까. 참 희한하네. 풍선 크기로 보면 사 번이 작긴 작았는데, 예, 작다는 얘기 이제 분사량이, 아, 작았다는 얘기죠. 예, 사 번이 작긴 작았는데, 예, 뭐 그 정도 편차를 가지고, 어, 이렇게 사 번에 부조를 할까, 아, 그랬는데, 이제 옮겨봤더니, 음, 사 번에 있던 놈이 지금 삼 번으로 옮겨온 상태예요. 예, 이건 인젝터가 확실히 맞아요.